안녕하세요. 이천시 청소년 여러분, 강사 주혜진입니다. 오늘은 우리 고삼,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수능이 끝나고 어, 메이크업이나 내가 잘 어울리는 염색이나 옷을 사고 싶을 때 우리 퍼스널 컬러가 좀 궁금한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퍼스널 컬러 진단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먼저 퍼스널 컬러가 뭔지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퍼스널 컬러란 우리가 얼굴을 기준으로 신체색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머리카락색, 눈동자색, 입술색, 피부색, 볼의 혈색, 이런 여러 가지 고유의 신체색들과 조화롭고 건강해 보이게 만드는 컬러를 퍼스널 컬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방금 말한 이 신체색들을 한번 거울로 잘 살펴보세요. 눈동자나 머리카락색이나 원래 피부색들이 분명 친구들과 가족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각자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신체색들을 기반으로 한 퍼스널 컬러는 크게 웜 톤, 쿨 톤으로 나눕니다. 웜 톤 같은 경우에는 눈동자나 머리카락색, 아까 말한 고유의 신체색들이 노르스름한 옐로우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웜 톤이라고 하고요. 쿨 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체색들이 어, 핑크가 아니라 푸르스름한 블루 베이스가 들어가 있는 신체색들을 가진 사람을 쿨 톤이라고 합니다. 이 warm tone, cool tone 더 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로 나누는데요. 이 퍼스널 컬러가 왜 사계절하고 연관이 있나 한번 봤더니 각 계절에 볼 수 있는 자연색들이 이 퍼스널 컬러와의 연관성이 깊어서 어, 퍼스널 컬러는 사계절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봄 같은 경우에는 뭐 벚꽃이나 개나리 그리고 새싹들이 자라나는 파스텔 톤이나 선명한 꽃 색깔이 있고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바다에 가면 모래사장의 컬러나 또 이런 바다의 컬러, 맑은 하늘의 컬러, 수국, 장미 이런 연꽃 같은 색들이 있고요. 가을로 갔을 때는 낙엽이나 단풍, 그리고 어, 이파리 색들이 빠지면서 우리 카키색들이 가을에 있습니다.
겨울 같은 경우에는 눈이 많이 오니까 아이시한 컬러들이 있고요. 그리고 소나무의 초록색, 또 바위의 컬러나 바위 안에 있는 보석의 원색들도 겨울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진단 체험을 한번 해볼 건데 먼저 키트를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먼저 호흡 키트 구성품입니다. 호흡 키트에는 이렇게 진단 결과표가 한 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웜 톤과 쿨 톤색을 이해할 수 있는 옐로우 블루 베이스의 이해라는 활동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쁜 이런 컬러 시트들이 있고요. 그 다음 우리가 이렇게 생긴 착붙임 케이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체험지에는 같이 원형칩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웜 톤과 쿨 톤인지 진단을 하기 전에 웜 톤의 컬러들은 어떤 컬러들이 있는지, 쿨 톤의 컬러들은 어떤 컬러들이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활동지, 그러니까 옐로우 베이스와 블루 베이스의 이해라고 되어 있는 활동지가 있는데요. 왼쪽은 옐로우 베이스, 노란색이 좀 더 많이 들어간 따뜻한 색깔이 있고요. 오른쪽은 블루 베이스, 푸른색이 좀 더 들어간 시원해 보이는 블루 베이스, 시원해 보이는 파란색이 좀 들어간 푸르스름한 컬러들이 있습니다. 이걸 뭘로 붙일 거냐면 같이 들어있던 원형칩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생긴 원형칩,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이렇게 다 가-, 다른 원형칩들을 가지고 있을 건데요. 저는 한번 셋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핑크, 핑크 원형칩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이 원형칩들의 순서는 흐트러뜨리지 말고 그대로 꺼내주세요. 자, 핑크. 자, 여기 다섯 가지의 핑크 중에서 중간색이라고 하는 컬러를 먼저 하나 골라서 붙여볼 건데요. 자, 이 다섯 가지의 핑크 중에 중간에 있는 이 선명한 핑크를 중간색으로 붙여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끝에 있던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옐로우 베이스를 찾아보세요. 좀 더 노르스름해 보이는 컬러를 찾아주면 됩니다. 알맞은 자리에 배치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남은 두 가지의 컬러 중에서도 이번에는 블루 베이스를 찾아보세요. 자, 이렇게 가면 맞습니다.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한 줄 핑크를 완성해봤는데 블루랑 그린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랑 그린은 제가 중간색만 먼저 알려줄게요. 나머지를 완성해보세요. 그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다섯 가지 원형칩 중에서 맨 끝에 있는 요 원형칩을 중간색으로 붙여주고요. 블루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가지 원형칩 중에 중간에 있는 이 원형칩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알맞은 위치에 완성해 볼까요? 자, 제가 붙인 것과 동일하게 알맞게 붙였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붙이고 나니까 중간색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시원해 보이는 파란색이 들어간 컬러들을 볼 수가 있고요. 왼쪽으로 갈수록 노란색이 들어가서 따뜻해 보이는 느낌을 주는 컬러들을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뭔가 컬러들에 대해서 웜 톤의 컬러와 쿨 톤의 컬러가 어려울 때는 두 가지 비슷한 무게감의 두 가지 컬러를 놓고 상대 비교를 하시면 훨씬 웜 톤과 쿨 톤의 옐로우 베이스와 블루 베이스의 컬러 구분이 쉬워집니다. 자, 그러면 웜 톤과 쿨 톤 진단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단 체험을 하기 전에는 몇 가지 준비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머리가 풀어져 있거나 앞머리가 있는 경우에는 얼굴 외곽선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머리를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메이크업이 되어 있다면 메이크업을 최소화하거나 혹은 쌩얼을, 쌩얼을 준비해서, 어, 좀 얼굴이 잘 드러날 수 있게, 변화가 잘 보일 수 있게, 어, 쌩얼로 진행을 한 번 더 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진단의 환경이 형광등 바로 아래에 있거나 등지고 있거나 혹은 햇볕이 너무 강하게 내리쬐는 그런 환경은 좀 피해주시고 자연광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실내가 적당합니다. 그러면 진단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진단 체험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볼펜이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진단 결과표를 준비를 해주세요. 우리는 진단 결과표에 이 단계를 먼저 할 겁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이런 예쁜 컬러 시트들이 있고요. 옐로우 컬러는 공통적으로 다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두 가지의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착붙임 케이프가 필요합니다. 착붙임 케이프는 벨크로가 앞으로 오도록 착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이 착붙임 케이프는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의 컬러가 비쳐서 방해하는, 비쳐서 올라오는 현상을, 어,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이 벨크로가 컬러 시트를 착 붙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진단 체험을 시작을 정말 정말 <laughs> 시작할 건데 완전 진짜 시작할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 이 단계를 봅시다. 이 단계에 우리가 좋아하는 컬러를 잘 어울린다는 주관을 빼기 위해서 여기 위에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어요. 자, 현상들이 전부 써져 있습니다. 핑크, yellow, blue, green 요렇게 네 가지 컬러들을 총 체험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핑크부터 보도록 할게요. 핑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가지의 컬러 시트가 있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목이 파진 부분이 나를 향하게 둔 다음 봄, 여름을 겹쳐서 올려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붙여줍니다. 자, 붙인 후에 삼 초 후에 내리고 삼 초 후에 올려줄 거예요. 핑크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건강함을 진단합니다. 피부가 건강해 보이려면 피부결이 균일해지고 다크서클이나 입술 색깔이 사라지거나 너무 도드라지지는 않는지 이런 현상들을 관찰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 과정을 두 번, 세 번 반복해보시고 여기 이 단계 봄, 여름 칸에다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봄이 좋아 보였다면 봄에다가 체크를 하고 여름이 좋아 보였다면 여름에다가 체크해주세요. 그 다음 가을, 겨울 가겠습니다. 가을도 마찬가지로 가을이 앞에 오도록 해서 붙여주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마찬가지로 반복한 다음 더 좋아 보였던 계절에 체크해주세요. 자, 그 다음은 옐로우입니다. 옐로우 같은 경우에는 피부 투명감과 화사함을 진단하는데요. 입술색이 너무 투명해져서 사라지지는 않는지, 혹은 핏줄, 이런 관자놀이나 미간에 있는 핏줄이 너무 푸르스름하게 보이지는 않는지, 이런 현상들을 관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봄, 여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봄이나 가을이 앞에 오도록 붙여주셔야 돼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찬가지로 체크해 주세요. 다음은 가을, 겨울입니다. 가을이 앞에 오도록 해서 붙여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비교해보고 체크해주세요. 이제는 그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린 같은 경우에는 얼굴 윤곽, 그리고 눈동자의 선명함이나 그윽함, 이런 현상들을 보는데요. 얼굴 윤곽이 있는 그대로 다 보여지는지, 아니면 눈에 시선이 가서 이목구비가 좀 더 뚜렷해 보이는지, 혹은 다크서클이 너무 푸르스름하게 변하지는 않는지, 이런 턱이나 입 주변에 수염 자국들이 푸르스름하게 변하지는 않는지, 이런 현상들을 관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봄, 여름부터 보도록 할게요. 봄이 앞에 오도록 해서 붙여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다음은 가을, 겨울입니다. 가을이 앞에 오도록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마지막은 블루인데요. 블루는 전체적인 조화감이라고 써져 있는데 내가 그동안 핑크, 레드, 옐로우, 그린에서 봤던 이 써져 있는 현상들 중에서 내가 제일 덜 보이고 싶은 포인트를 하나 관찰해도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봄, 여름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봄이 앞에 오도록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자, 블루입니다. 블루는 가을이, 아, 블루는 가을, 겨울이 남았는데 가을이 앞에 오도록 해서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체크를 해주세요. 방금 이 단계에서 우리가 봄, 여름과 가을, 겨울 중에 어떤 계절이 더, 어떤 쪽이 더 좋아 보였는지를 체크를 했는데요. 위에 써져 있던 이 현상들을 기준으로 우리가 비교를 하기 때문에 꼭 삼 초 동안 내리고 삼 초 뒤에 올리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현상을 관찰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체크된 컬러들이 봄이나 가을이 나왔다면 웜 톤일 확률이 있고요. 여름이나 겨울이 나왔다면 쿨 톤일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어떤 계절이 좀 더 잘 어울리는지 삼 단계를 갈 거예요. 삼 단계는 여기 뒤쪽에 있는 여기 삼 단계를 갈 건데요. 이번에는 웜 톤 중에서 봄이 좋은지 가을이 좋은지, 쿨 톤 중에서는 여름이 좋은지 겨울이 좋은지를 볼 겁니다. 물론 진단이 아니고 잘 어울리는 컬러를 관찰하는 거기 때문에 얼굴과 색깔이 잘 어울리는 컬러들을 골라주면 됩니다. 먼저 핑크부터 보도록 할게요. 핑크는 봄, 가을 보겠습니다. 삼 단계에서도 마찬가지로 봄이 앞에 오도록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컬러가 너무 튀거나 컬러가 너무 밋밋해 보인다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컬러 쪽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름, 겨울 가겠습니다. 여름이 앞으로 오도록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옐로우 가도록 하겠습니다. 봄이 앞에 오도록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여름, 겨울입니다. 여름이 앞에 오도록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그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봄이 앞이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여름, 겨울입니다. 여름이 앞에 오도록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블루입니다. 봄, 가을 할게요. 봄이 앞에 오도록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여름, 겨울입니다. 여름이 앞에 오도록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해 주세요. 이제 케이프를 돌려서 벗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프는 이렇게 돌리면, 어, 해체를 하기가 쉽습니다. 자, 정리를 해주고요.
진단 결과표 삼 단계를 봤을 때 내가 좀 더 체크가 많이 된 계절이 지금의 상황에서는 나랑 잘 어울리는 계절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웜톤이 나왔다면 뭔가 봄은 화사하게 쓰고 가을은 분위기 있게 쓸 수도 있고요. 쿨톤 쪽으로 나왔다면 여름은 맑고 청량하게 쓰시고 겨울은 선명하고 뭔가 고-, 어, 도시스럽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진단 체험을 해봤는데요. 우리 오늘만 해보는 게 아니라 다른 컬러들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만난다면 교환을 해서 더 여러 가지의 컬러들을 경험해 볼 수도 있고, 또 오늘, 오늘뿐만이 아니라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어, 다 여러 번 더 해보면 훨씬 더 즉 정확하고 즐거운 진단 체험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퍼스널컬러 진단 체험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